하나, 둘, 셋. 자,
아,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부산 여행 1일차.
기대되세요?
너무 기대돼요. Let's go.
신뢰가는 큰 치과, 이 치과로 가실 분은 월곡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뽀뽀. 라라. 라라라.
따라라라따.
여기는 서울역입니다.
와, 진짜 VLOG
우리가 탈 것.
현실TV 언니 영상이 나왔어.
얘들아, 여기 봐. 귀여워요. 아, 나 전화 온다.
그 13분 거 내가 해줄게. 야, 너 왜 비웃어? 이거?
어, 뭐죠? 그 가래떡 떡볶이?
시스루 찐빵.
에? <laughs> 나고자. 왜 늦으셨죠?
아, 아니, 종로에서 갑자기 시위를 해가지고요.
무슨 시위?
저도 몰라요.
저희 서울이요.
서울이요. 아, 그래서 시위를 해가지고요, 제가. 아,
어, 이간에도 안 한다. 또 어, 이거야!
어디?
이게 다 야시장 이 사람이 별로 없다.
아. 우와.
어, 근데 진짜 브이로그 같아, 언니. 낙지 호롱구이.
맛있겠다.
하나 먹을래?
일단 우리의 목. 어? 여기다. 깡대호.
해볼까?
응.
나 근데 밥 먹고 싶었어. 밥. 쌀밥.
막국수 먹으면 되겠다. 막국수 여기야.
영어지. 신도시장?
어.
맞아?
아니, 백지장.
얘들아.
다시 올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높아.
근데 왜 이렇게 <laughs> 많네?
어.
이게 무슨
크루즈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그래서 몰라.
생각보다
손톱 자랑해줘. 뭐라고?
두 명 추가 요금이라는데?
알고 보니까 해운대 저 수도 쪽에 연결되고 있어요.
여기가 어디?
부산 해운대.
부산 해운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아니 조리 이거 있지?
너무 좋은데?
와, 완전 좋은데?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건데? 아니, view를 보자. 짜라라라, view는 어, 여기다!
잠깐만! Ocean?
View입니다.
어, ocean view야!
Where is...
Ocean view야.
오!
오!
Where is ocean?
아니 그리고 sunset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ocean.
와. 24시간 아, 근데 여기가 완전 ocean view가 아니라 half ocean
아, 24시간 sunset.
Half ocean view.
view였어. 나도 그 생각했네.
지은이가 안 보여. 용.
엄마 끝날 거.
오픈. <laughs>
네.
저렴하게 한 개 더.
아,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뭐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마세요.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삭스틱 있어, 괜찮아.
박스튀기면 될까요?
언니 손은? 어, 지워진다.
진짜?
여기 지워졌잖아.
손 끈적거려.
이거 잡아봐.
손은 이거면 되겠다. 아니, 손 화상 입은 것처럼 뜨거워.
열심히 지우는 그녀와 걸어오는 그녀들.
지워진다. 그치?
어디?
어때? 아니, 이걸로 보니까 당연히 안 지워진 것 같지.
<laughs> 어, 뭐야, 다 지워졌어.
물티슈로만 했어?
어.
요.
심지어 냄새도 좋아.
자랑.
응. 이 물티슈 냄새 좋아.
이거 버리고 갈까?
<laughs>
아, 이거 흘릴 것 같은데. 내 거. 그치?
오, 귀여워. 그냥 조랭이 떡이네? 응. 맛있겠다. 아,
<laughs> 귀여워, 모자도 쓰고.
진짜 귀여워.
아, 이렇게구나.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안 나왔어. 근데 너무 웃겨.
유지연, 이수빈, 이서연.
내가 안 나와서 화장실.
그럼 바로 나한테 넘겨.
알겠어, 알겠어.
더 빨리 가야 돼.
내가 이쪽에 있어야 되네.
아, 여기도 있어야 돼. 아니, 이걸 너도 돌릴 때 더 빨리 돌려야 돼.
오케이.
야, 저는 여기서 해야 되는 수빈이가 해줘.
수빈이가 잡아줘.
됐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웃긴 게
<laughs> 또 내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거야? 여기랑 여기 간격이 너무 긴가?
다시 다시.
근데 지은 할 때 스펠링 뭐야?
JIEUN.
J-I-E-U.
오.
했어, 했어.
아.
나 배우고 올게.
응. 땡겨 찔러 돌아. 아, 잘하네. 잘하네. 우리 이게 뭔가요? 누가 이랬어?
U G N N U G N N.
이거 어떡할 거야? 근데 반짝반짝 빛난다.
윤슬.
윤술이다, 윤술.
들어가 빨리 빨리 수빈이한테 들어가. 수빈아, 한 명 들어갈게.
지금 현재 시각 1시 55분. 갑자기 먹고 있는 그녀.
맛있는데요? 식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예은아, 빨리 나도 해줘.
지은아.
기다리세요.
지은아. 왜?
왜 불러? 어머, 언니 눈.
왜?
너도 얌전히 기다려야 돼.
뭐야, 혼자 했네?
그러니까. 언제 했지?
나연이는 혼자.
찍으러 가. 차갑지?
응.
Good morning, girls.
10시 반?
Good morning이라고 하죠.
Good morning. 지금 사진 찍어야 돼, 완전.
Ocean view.
아니, 10시에 나간다 했나? 다들 잘 잤나요? Good morning. 우와.
정말 여자들이란.
여자들이란.
미스트, 아이고.
되고 얼굴 안 돼.
얼굴에 바로 발라.
그래. 이 너무
아, 앰플 샘플이야?
껴줄래? 아, 달바네.
100ml야 가격했어.
지금 너 지금 뭐 가릴 때야?
하긴. 흔들지 않고 뿌려보겠습니다. 한 10초 남았을 때부터 예약 이걸 번갈아 가면서 해야겠다.
응.
아, 겨드랑이 땀나는데?
긴장돼서?
어.
즐겁다.
솔직히 이 넷 중에 하나는 되지 않을까?
나도 그렇게 생각.
한 10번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어.
꿈이 좀 크긴 해.
그건 좀 크다.
난 점심에 먹고 싶어.
점심만 먹었으면 좋겠다.
난 100번? 아니, 먹기만 해도 좋겠다.
1, 2, 3, 4, 5, 6, 7, 8, 9, 10.
야, 뭐야, 나 로그인도 안 됐어.
세 팀인데, 웨이팅?
내가 할게.
36번째다.
어, 너가 했어?
36번째.
아, 뭐야.
네 명이야?
나 이거 떴어.
응, 네, 4명, 4명.
아, 지연되고 있다.
나도 이거 떴어.
아니, 근데 얘가 해서 괜찮아.
나
12시 반? 1시쯤에 먹을 수 있겠다.
딱 좋아.
딱 좋아.
그럼 방어는?
점심이잖아.
방어는?
방어 6시에 먹자.
밤에.
어.
딱 좋잖아.
방어도 밤에 예약해야겠다.
예!
예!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톤쇼.
근데 안에 사람 있는 거지? 지금.
와우. 333.
와우.
사람 엄청 많아.
나 메뉴 보면 안 돼?
여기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한 거. 여기가 어디?
톤쇼. 톤쇼.
다 먹음. 여기야?
아니, 우리는
여기 이름이 뭐야?
맞아, 어.
그렇게까지 웨이팅 많이 안 해.
아, 에타리.
해타리.
<laughs> Hi, bye.
바이 바이.
네.
Yummy. 뭘까? 보조개.
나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다음.
저 있나요?
여기, 먹어봐. 여기 살짝 있는 거 아니야?
없어요.
그냥 주름 아니야? 있어?
나 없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야?
너 뭐야?
주름이야?
주름이야?
나 있어?
웃어봐.
주름이야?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에는?
아니야, 이거 주름.
뭐야? 근데 보조개도 주름 아니야?
언니도 볼게.
나 있어. 세포 죽어서.
아, 그러네.
귀엽다. 가오리스 같다.
아, 우리?
같은데?
응.
완전 귀여운데?
아, 귀여워.
나도 찍어줄까? 앉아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얘 쳐다봐. 쳐다봐.
완전 물고기 아니야? 이거 뭐 찍히고, 아, 찍히고 있어.
내가 찍어줄게.
옆에서 찍어야 돼.
이거 맞아?
어.
아니 무슨. 아 이거 아닌데?
안녕하세요.
Hi.
이 영상의 편집자. 이자 채널 주인.
시작. 아!
영상이야?
어.
언니도 톡할래?
아니, 점프하자. 또?
안에 사람 있으면 웃기겠다.
하나, 둘, 셋.
예쁘다.
근데 이거 봐. 코지모지 왔습니다. 아, 귀여워. 아, 코지랑 모지가 고양이야.
아.
고양이가 있다는 건가?
헉!
고양이 있대.
대박. 있어? 있어? 고양이 있어?
언니 완전 잘 정한 것 같아.
어디? 미친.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저 있어. 피크닉. OMG. 안녕하세요. 안녕. 귀요미. 빌려줄게. 너무 귀엽다.
어머, 쟤 너무 얌전해.
쳐다보는 거 봐.
어머, 어떡해? 어떻게 이럴 수가?
왜 이렇게 귀엽냐? 아, 너무 부드러워. 여기 귀 뒤에 털 너무 부드러워. 냄새 맡아.
네. 매실 소다 어디로 드세요?
여기요.
네. 음료는 네 잔 다 잘 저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약간
여기가 어디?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리뷰 신청하셨는데.
오!
아니 그리고 이것도 줬어. 이거 센스 있게 나눠주시고 이것도 있어.
만나겠다.
사람이 이렇게나 늘었어. 뒤에 봐봐.
이렇게
많이 담아서 저기 벗겨둔 건가?
아니야, 원래 뚜껑에 묻어야 되잖아. 이렇게 깨끗한 게 어딨어.
아, 그게 아니라 그 중량 재서 주잖아. 아, 바로.
우리 지금 이러고 있는. 마지막 날입니다.
아.
이 녀석들!
아.
묻어보장. 집에 가자.
입니다.
아, 이거. 옵스.
혼납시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와우.
이게 진짜 맛있고 싶어.
하나 할까?
다 좋아, 슈크림?
크림? 하나 먹자.
푸딩. 2차전.
2차전.
시작. 지은이 오면 먹어? 아, 갈매기 왜 이렇게 많아? 와.
것 같다. Come on, come on.
나야 나왔어!
야, 진짜 먹을 기세요. 아니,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아, 먹을까? 왔다, 왔다.
여러분, 전 3499단계예요.
<gasps> 언제 거기까지 갔어?
근데 이거 어려워서 못 깨고 있어요.
아, 이거 보기만 해도 멀미 나는데?
<laughs> 여러분, 다 같이 꿈의 집을 합시다. 응? 제가 새로운 크루에 들어갔는데 거기는 하트를 안 줘요.
<laughs>
제가 오랜만에 그 크루 거기 페이지에 들어가도 아무도 하트를 요청하는 게 없어요.
우리 그때가 잘 줬지? 뽀뽀인가?
몰라. 나 내쫓은데. <laughs>
나 없어서 그래.
나 내쫓은 데에서 잘 줬어.
같은 콜에 있는 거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다시 언니 해. 다시 깔아 빨리. <laughs> 깔아. 4시간 동안.
지금부터 고속버스 내 안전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화재나 교통사고 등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안내에 따라 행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소화기는 차량 내 운전석 뒤와 맨 뒷좌석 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승강구가 열리지 않을 경우 승강구 옆에 설치된 스위치를 수동으로 누르면 승강구를 열 수 있습니다.
잘 자.
노인, 어린이, 여성 등 약자가 먼저 탈출.
뚜루루.